안녕하세요. 오늘은 꿀젤리 먹방을 해볼 건데요. 이거는 딸기맛 꿀젤리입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그 무슨 딸기맛 약, 실험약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냄새 나는데요. 왜 좀 이거 내려와. 아, 아직도 안 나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거의 다 나왔고요. 혓바닥이 좀 닿거든요. 이게 뭐지? 자, 어우씨. 아이씨. 네. 제가 처음 본 맛이라서 한번 먹어봤는데 저는 제 입맛은 이건 안 맞습니다. 냄새도 이상하고 저는 이게 입맛이 안 맞기 때문에 이거, 이거를 먹으려고 사 먹을 정도는 아니다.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그렇게 평가. 음.